어려움들이 밀려오면 우리도 반응도 못하고 쓰러져 지쳐 있을 가능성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죠. 우리 믿음 있는 것 같지만 믿음은 좋을 때 드러나는 게 아니고 꼭 어려운 상황에 우리의 믿음이 보여지고 드러나더라고요. 그런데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놀랍게도요, 욥은 다 잃어버렸습니다. 심지어는 가장 가까운 아내마저도 자기를 힐난하고 죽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욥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욥은 지금 최악의 상황에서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를 하고 있어요. 감사한 행위로 보여준 모습이 뭡니까? 첫 번째는요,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욥이 일어나요. 그리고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게 욥기에 나오는 욥의 감사의 행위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행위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힘들다고 지쳐있지 말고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거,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할 모습이라는 거죠. 두 번째 감사의 모습을 봅시다. 욥은요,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어려움 속에서도 욥은요, 인생의 핵심을 압니다. 우리 인생이 어떤 인생이에요? 주신 자도 하나님, 거두어 가시는 자도 하나님. 인간이라고 하는 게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가는 게 인간의 삶일진데 그동안 하나님 주셨구나. 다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 찬송을 받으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게 욥의 고백이에요. 다 잃었지만 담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저나 여러분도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인생의 밤 없었으면 좋겠지만 인생의 밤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의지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 감사는 최고의 감사가 될 것이고 그 감사가 밑거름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상황을 보면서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엔 힘이 있어요. 오늘 그래서 제가 결론을 이렇게 내리고 싶어요. 늘 삶의 자리에서 우리 감사의 조건을 좀 찾으며 삽시다. 인상 쓰고 아이고 힘들어 어떡해, 이거 언제 끝나, 이거 우리 삶이 어떻게 될까 불안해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참 성도, 진짜 성도는 이 어려운 가운데에도 감사의 조건을 찾는 사람이 진짜 성도예요. 저나 여러분 한번 찾아봅시다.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의 제목을 주신대요. 이 은혜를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